자, 반갑습니다. 이선생입니다. 요번 시간 이아이디 그리고 이화전기, 이트론, 이화그룹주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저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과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종목 매수하실 때 도움되시라고 매수 신호인 요 화살표, 자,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이렇게 꼭지에서 당하지 마시라고 추가적으로 교육 자료까지 해서 모두 다 선물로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요 해당 선물 모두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자, 보시게 되면은 일단 이아이디 그리고 이화그룹, 이, 이트론 요렇게 이화그룹의 삼형제가 또 거래정지가 들어갔죠. 자, 일단은 좀 조-, 공시를 좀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이화그룹 삼형제의 그 공시 내용은 모두 다 동일하기 때문에 이 이아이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와 동일하게 풍문 등의 조회 공시를 지금 하면서 거래 정지가 지금 진행이 됐는데, 자, 내용을 좀 보시면 이렇습니다. 자, 사실상 업무집행 지시자의 대규모 횡령 배임 혐의설에 대해서 지금 해명을 해라. 자, 이 말이에요, 지금. 자, 보시면은 내용 자체가 지금 어, 어제와 똑같단 말이야. 어제와 똑같아. 자, 어저께는 뭐였습니까? 자, 어저께는 이거였죠. 어제는 뭐였어요? 지금 보시면은 전 현직 임원 등 횡령 및 배임 혐의설에 대해서 지금 해명을 해라. 오늘, 오늘은 뭐야 또? 어? 오늘은 사실상 업무집행 지시자의 대규모 횡령 배임 혐의설에 대해서 이거를 또 해명을 해라. 자, 참 어이가 없습니다, 진짜. <clears throat> 근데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있어요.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거. 중요하게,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뭐냐면은, 자, 업무집행 지시자가 아니고 앞에 사실상이라는 게 붙었단 말이야. 사실상. 자, 이거는 무슨 말입니까? 이거는 사실상 업무집행 지시자. 이거는 무슨 말이에요? 자, 전 임원이라는 소리, 전 임원이라는 소리예요. 자, 이 전 임원이 누굽니까? 자, 김영준 전 이화그룹의 전 회장이 되겠죠. 아, 자, 이 부분을 좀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면은, 저, 어, 이 김영준 전 회장의 횡보에 대해서 좀 언급을 좀 드려야 되는데, 자, 먼저 이 김영준 전 회장 같은 경우는 먼저 이 정치권, 자, 이 정치권에다가 지금 자금을 대는 걸로 좀 말이 좀 많았던 인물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직, 자, 지금 현직의, 현직 국회의원들이 지금 상당히 많이 엮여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 안에서 언급을 드리는 게 좀 상당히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 제가 그러다 보니까 이 영상에서는 제가 언급을 못 드리고 있지만, 저 이선생 가족방에 계시는 우-, 저희 가족분들한테 제가 내용 정리한 거 있죠. 자, 이 내용을 제가 그 카톡방에서 전송을 좀 해드렸어요. 자, 이거 다운 받아갖고 지금 확인을 좀 하시면 되시는데, 이거 진짜 당부드리는데 이거 진짜 외부로 절대 유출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진짜 큰일 나요. 진짜 일 너무 커집니다. 아셨죠? 이거 유출하시면 절대 안 돼요. 가족분들 아셨죠? 자, 이 해당 자료 안에는 이 이화그룹 그 김영준 전 회장에 대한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놨고, 여기에 따른 이렇게 목표가까지도 제가 이렇게 좀 잡아놨어요. 자, 그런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도 좀 보면은 뭡니까 또? 어, 오늘 같은 경우. 자, 오늘 같은 경우도 보면은 지금 일단은 말만 틀리지 이 풍문, 이 풍문에 대해서 지금 뭐 여기에 대해서 해명을 해라. 즉 내용 자체는 완전 동일하다는 소리예요. 지금 어? 어저께 제가 제 개인 채널 있죠. 제 개인 채널. 자, 보시면은 여기 종목구조 일일구 채널에, 이 종목구조 일일구 채널에다가
자, 반갑습니다. 이선생입니다. 요번 시간 이브이 첨단 소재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제가 지금 보시면은 이 영상에서, 이 영상에서 좀 말씀을 좀 드렸단 말이야. 자, 이때 영상 촬영을 했을 때 당시가 어저께 거래 정지 상태에서 제가 영상을 좀 촬영을 좀 했었고, 이 영상에서 거래는 재개가 될 거다. 그렇지만 거래 재개가 나오면은 자, 폭락을 하게 될 거다. 폭락이 나올 건데 이 폭락이 나온 시점이 지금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보시면은 이쪽 기존에 매수하셨던 분들 있잖아. 이쪽에서. 자, 이쪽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손실 중이셨을 거 아니야. 자, 이렇게 손실 중인 분들 모두 포함을 해가지고 이 자리가 상당히 중요한 자리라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그렇게 했기 때문에 저, 그, 뭐, 저희, 저 이선생 가족분들 같은 경우도 제가 매수 사인을 드려서 자, 이런 식으로 같이 좀 진입을 좀 했었습니다. 자, 어저께 오후 세 시 십 분에, 오후 세 시 십 분에 지금 하한가인 천백오십 원에 지금 진입을 해라. 제가 이렇게 매수 사인을 좀 드렸었고, 여기서는 지금 목표가를 천오백팔십 원, 이 차 매수가는 천오십 원을 좀 잡아놨어요. 자, 그런데 오늘 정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좀 이해가 좀 되지 않습니다. 이해가. 어, 이해가 좀 안 돼요. 똑같은 사유로 정지를 시키는 건데 이게 진짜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 자, 마찬가지로 하지만 이 이화정, 이화그룹의 삼형제 같은 경우는 월요일날, 자, 월요일날 이제 거래 재개는 될 거고, 주가 역시 마찬가지로 자, <clears throat> 폭락을 한 상태로 시작을 하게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이, 이화그룹 지금 삼형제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 포함해서 우리 가족분들 같은 경우도 충분히 이렇게 타점이 잡히게 되면은 저희도 마찬가지로 추가 매수, 자, 추가 매수 진입을 해서 추, 자, 이렇게 수익 보고 나오면 되는 거야. 솔직히 오늘 같은 상황, 오늘같이 또 이렇게 정지가 나올 거라고는 좀 예상, 자, 이 예상을 진짜 전혀 하지 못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현재 가격은 내가 이렇게 좀 잡아드렸는데, 이 이 차 매수가하고 이 목표가, 목표가 같은 경우는 제가 수정을 해서 저 가족 카톡방에다가 제가 다시 한번 좀 발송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일단 이화전기, 이아이디, 이트론 보유 중인 주주분들은 지금 위쪽에 보시면 연락처 적혀 있죠. 공일공 팔육구칠 사삼칠칠 번으로 어, 이화 이렇게 지금 두 글자만 문자 주시고, 그러면은 저 이 선생이 저희 가족방에 입장하시는 링크와 지금 입장 코드를 제가 발송을 좀 해드릴 테니까 저희 가족방에 입장을 하셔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요 <clears throat> 자, 이 해당 자료하고 이 해당 자료하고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이 목표가까지 제가 모두 다 공유를 같이 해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좀 대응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그 선물을 좀 발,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텐데, 먼저 첫 번째 선물 같은 경우는 저 이 선생이 직접 이렇게 만든 교육 자료입니다. 자, 간단하게 좀 목차를 좀 보시게 되면은 첫 번째로 이제 캔들의 기초 강의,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이동평균선의 기초 강의, 그리고 세 번째 거래량의 기초 강의, 그리고 네 번째 추세 패턴의 기초 강의, 그리고 다섯 번째는 각종 보조지표의 이해, 그리고 나서 여섯 번째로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의 설정, 요렇게 총 여섯 가지의 목차로 좀 나눠져 있고, 자, 이쪽 여섯 번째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다가 제가 신호 검색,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이 화살표, 이 매수 신호인 이 화살표가 되는 거고, 이 검색기 같은 경우는 이 화살표를 찾기 위해서 이쪽 국내 장에 이렇게 상장이 돼 있는 모든 주식을 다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화살표를 잡아주는 그, 그런 검색기를 제가 좀 이렇게 같이 선물로 좀 넣어놨어요. 자, 그러면은 이쪽에 나와 있는 이 화살표, 이 화살표는 도대체 어떤 화살표냐? 주가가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기 전에 반드시 나오는 그 세력들의, 세력들의 자, 이렇게 물량 테스트를 하는 구간을 거치게 되는데, 이 화살표 같은 경우가 지금 주가가 상승하기 바로 직전에 나오는 이 물량 테스트 구간을 잡아주는 그런 화살표예요. 자, 그러면은 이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난 이후에 주가가 그 다음에는 어떻게 상승이 됐는지 좀 몇 가지 종목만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좀 종목을 좀 보시게 되면은 어, 이쪽에서 나왔네요. 이쪽에서 지금 확인이 좀 되시려나? 어, 요쪽에서, 요쪽에서 이렇게 지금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난 이후에 발생이 되고 난 이후에 이렇게 크게 한번 상승했던 모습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뭐 이후에 다른 종목도 좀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도 지금 화살표가 한번 발생이 됐죠. 화살표가 한번 발생이 되고 난 이후에 주가가 이렇게 크게 한번 상승한 모습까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한 종목만 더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한 종목 더 보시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이쪽에서도 지금 화살표가 이렇게 잡히고 난 이후에 주가가 큰 폭으로 이렇게 상승한 모습까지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진짜로 어마어마한 이런 교육 자료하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매수 신호인 이 화살표, 이 화살표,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검색기까지 지금 다 이 세 가지 모두 다 선물로 무료로 발송을 좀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필요하시다, 나는 이 교육자료도 필요하고 화살표도 필요하고 이 검색기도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위쪽에 보시면은 연락처 크게 적혀 있습니다. 이팔칠이 공일삼이 번으로 숫자 일 요렇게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이 해당 선물 보따리 모두 다 무료로 발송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